채상병 특검법 지금 이제 우리가 몰아붙이고 있는데 한동훈 후보가 참 이거 가지고 지금 재미를 좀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코너에 몰릴 것 같기도 하고 앞으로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왜 한동훈 특검법 한다고 그래? 아니 뭐 저 윤석 저 채해병 특검법 한다고 그래? 그거 곧 탄핵으로 가는 건데 이렇게 이제 공격을 하니까 탄핵은 내가 제일 잘 막을 수 있다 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요. 음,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할까요? 일단 그 발언 한번 들어보시죠.
일종의 공포 마케팅을 하고 계신 겁니다.
공포 마케팅이요?
예. 예. 아, 이러니까 나중에 이게 뭘로 이어지고 뭐 탄핵까지 할 거다. 이런 식의 마케팅의 에, 이 과정이거든요.
어.
그런 단계까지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어허.
그런데, 음, 그런 일은 일어나지도 않고요. 그런 일은 제가 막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잘 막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일이라 하면 탄핵으로 가는 그, 그,
뭐 그거를, 그런 얘기를 지금 뭐, 어, 몇몇 분들이 노래 부르듯이 계속 얘기하고 있지 않나요? 뭐 제가 되면 그런다.
음.
근데, 어, 그런 공포 마케팅. 그런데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
어, 그래요?
지난 삼월에, 지난 작년 삼월에 김기현 대표가 당대표에 오 퍼센트 있다가 막 몰려들어가지고 그 이분 막 굉장히 지원을 했고 인위적인 지원을 통해 가지고 당대표가 됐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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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당시에도 탄핵이 되니 누가 되면 탄핵이 되니 누가 배신의 정치니 어, 이런 얘기 그대로 있었어요. 똑같은 레파토리입니다.
어.
제일 잘 막을 수 있다고 그러는데요, 임세은 대변인님.
<laughs> 아니 그러면 이거 지금 청원부터 막아보십시오. 이것도 못 막을 거면서 무슨 뭐 어떻게 막을 겁니까? 국민적인 여론이 대통령 탄핵했으면 좋겠다. 임기 다 채우면 안 된다는데 국민 여론 어떻게 자기가 막을 거예요? 예를 들어 검사 시절에 본인이 막 수사하고 증거 조작하고 뭐 한 것처럼 할 수 있어요? 이런 국민적 민의를 못 읽으니까 아직도 저 모양 저 꼴인 겁니다. 국민의힘이나 한동훈, 한동훈 위원장, 전 위원장 같은 경우도요. 그러면 아까 그 잘 얘기하셨네. 인위적 지원으로 인해서 김기현, 오 퍼센트였던 김기현 그 당시에 후보를 이제 대표로 만든 게 누가 했을까요? 본인과 깐부인 윤석열 대통령이 인위적으로 한 거 아닙니까? 그 법적으로도 위법 사항인 그 당, 당무에 관해서 인위적으로 개입했고 아무 일도 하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로 해서 안철수 후보 인위적으로 주저앉혔고 당시에 나경원 대표 뭐 그 위원장직 하면서 막 들이받아서 끌어안치고 그 짓 했던 게 본인과 깐부인, 지금도 깐부인지 모르겠지만 깐부였었고 그 혜택을 가장 많이 입은 윤석열 대통령이잖아요. 그쪽에서 한 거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왜 단 한마디 말 안 안 합니까? 그때는 되고 지금은 안 됩니까? 본인이 당하니까 또 억울한가 보죠, 지금은?
그리고 그때는 윤석열하고 한패가 돼가지고 아마 본인도 김기현 체제에 편승했을 텐데 어, 오늘 이거 이 인터뷰 윤석열 들으면 또 한 번 격노하겠는데요? 무엇이라?
이놈이 나를 지켜준다고 말을 하면서 김기현이를 인위적으로 만들었다고? 그때 그걸 제가 정당법 위반으로 고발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왜냐하면 정당 운영에 그렇게 개입하면 그게 대통령 자체가 직권나면 정당법에는 정확히 그렇게 방송법하고 정당법에는 그런 규정이 특별히 들어있습니다.
아,
외부의 권력이 개입하지 못하도록 뭐 방송 내용의 그 편성에 개입하면 문제되잖아요. 실제 대부분 판례로 나와 있고 유죄 선고가 있고. 근데 고발도 해놨는데 오늘 보니까 그것이 굉장히 위헌적 위법적 상황이었다고 한동훈이 공격을 하네요. 아마 윤석열 입장에서는 한동훈을 내칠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clears throat> 윤석열이 아무리 나쁜 짓을 하고 못된 짓을 해도 탄핵이라든지 축출을 막겠다라는 의지를 보이면서 결국은 윤석열 체제 하에서 본인도 어, 살아남겠다. 윤석열과 협력이 살아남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거기 때문에 국민들로서는 나경원, 원희룡, 윤상현하고 하나도 달라 보이지가 않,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교형 기자님 분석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한동훈 후보가 들고 나온 채해병 특검법, 이게 본인 대표 되는데 도움이 될까요?
네. 네. 네.
발목을 잡을까요?
아마도 사실 서두에 사실은 일 대 삼의 현명, 그 말주, 뚜렷한 구도를 만드는 데는 채해병 특검법을 찬성하는 의견이 긍정적으로 작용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보면 나머지 세 후보가 어떤 프레임을 걸었습니까? 배신 프레임을 걸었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결국 이 전당대회 룰 투표라는 것이 팔 대 이입니다. 당원이 팔이고 일반 국민이 이인데 일반 국민 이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다른 세력들이 못 들어오게 이런 장치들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지자를 유지해 선거를 치르는 건데 지금 일 대 삼의 구도를 만들어 놓은 역으로 삼 대 일의 구도가 돼버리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얼마 전에 갤럽 조사 같은 경우에도 보면 국민의힘 지지층 사이에서 과반을 득표하긴 했지만 또 전체로 풀을 넓혀서 하면 오십 퍼센트가 안 된다는 결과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선 투표까지 가게 될 경우에 삼 대 일 구도에서 굉장히 공박을 많이 당하게 되고 표결 결과에서도 불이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추세로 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탄핵 청원과 관련해서 겨우 육십만 뭐 그따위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 이제 팔십일만을 넘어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탄핵을 청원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분들 글이 많이 올라옵니다. 민경님, 칠십 대인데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 참여 못하네요. 조민재님, 나도 하고 싶어도 국회 사이트에 들어가는 방법을 몰라서 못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해달라고 하기도 이상하고. 칠십 대 서울 시민입니다. 도도사님, 저는 칠십 대인데 청원하고 싶은데 못하고 있네요. 애들이라도 하라고 해야겠네요. 이런 의견을 주셨어요. 하고 싶은데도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초록동 여신님, 어, 우리 정어리티비에 쇼츠 영상 많이 보내주시는 분이죠. 탄핵 청원 내일 백만 간다 그러셨는데 오늘 갈걸요? 예, 저는 오늘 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이아이 람시님, 카카오나 네이버 아이디로 자동 가입이 안 되고 휴대폰 본인 인증 통신사 문자 받아서 여섯 자리 숫자 입력하고 가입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거치고도 팔십만 명이 넘는 청원 동의권은 경이롭다고 봐야 합니다.
네. 예.
이걸 단순히 표면에 보이는 숫자로 보면 절대 안 되죠. 저 숫자에 영을 붙여도 되는 겁니다. 저하고 생각이 같으십니다. 아이아이 람시님.
그리고, 예.
아까 우리 안진걸 소장님 얘기하실 때 아이 더블유 오 오 와이 아이 그러면 이이우님이신가요? 이분이 안진걸 선생님 참으로 훌륭한 분, 이 시대에 저토록 훌륭한 일과 삶을 사는 분 없을 듯 이러시면서 나중에 글을 하나 더 보내셨는데, 재산을 안진걸 선생에게 상속하고 죽고 싶은데 원수를 사랑하라는 하나님 말씀대로 오십만 원은 대통령 부부한테.
예, 예, 예.
<laughs>
맞습니다.
오십만 원 아깝죠.
그래도 윤석열, 김건희, 최은순 일가는 합치면 뭐 재산이 최은순 일가, 최은순 여사의 재산이 안 밝혀졌는데 뭐 몇천억대 된다는 추정도 있으니까 거기는 주지 마시고요.
<laughs>
저희들이 만든 홍길동 은행 같은데 <laughs> 기부해 주면 좋은데요. 이, 아, 제가 이제 그 생계, 생계위기에 빠져 있는 <clears throat> 김, 그 서민들에게 긴급 생계 자금을 십만 원을 바로 보내줍니다.
홍길동 은행? 소액, 예.
무상으로요.
어, 어.
예. 대여가 아니라. 그게 홍길동 은행인데 최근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방글라데시에서 그 시작했던 소액 대출은행 같은 그런, 예, 예.
예, 예전에 그, 예, 마이크로 크레딧은 대출 내주는 거잖아요. 저신용자들에게 그 저금리로. 저희는 그게 아니라 십만 원을 그냥 무상으로 바로 긴급 지원해 드립니다.
아, 아이고, 큰일 하시네요.
제발 좀 작년에 십만 원 이하의 소액절도로 입건된 우리 국민들이 구만 명이나 된다는 걸 보면서 어, 어떤 극단적 선택이나 범죄로 가지 마시고 우리 한번 어떻게든 잘 살아보자, 버텨보자라는 취지로 하고 있는데요.
음, 예.
이 청원이 얼마나 어려운지 다시 한번 제가 설명드릴게요. 일단 이런 청원이 있다는 걸 모르는 국민도 굉장히 많습니다. 언론이 다 보도하지 않잖아요. 그다음에 이게 오프라인이 아니라 온라인에서 하기 때문에 사실 예전에 무슨 전두환 노태우를 몰아내자는 청원 전국의 모든 야당과 시민단체가 길거리에서 총동원해도 백만 명 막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백만 서명운동이었어요, 예전에. 그래서 백만이라는 것은 국민의 거의 절대 다수가 집회를 한다는 서명을 한다면 절대 다수가 또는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찬성한다는 지표입니다.
음.
집회에서도 그렇고요. 서명도 그렇고요. 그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우리 국민들이 개인정보 제공에 대한 굉장한 분, 그 걱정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게 공공기관이어도 시간도 걸릴 뿐만 아니라 하도 털려가지고 제가 지난주에 우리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우리 온 국민 개인정보 다 털려서 국영 기자님도 하루에 지금 열 몇 통씩 스팸 오고 있잖아요. <laughs> 온갖 것에서 보이스피싱, 주식투자 사기.
네. 네.
그러니까 어디에도 개인정보를 주고 싶지 않으신 거예요. 그리고 생계도 바쁘고 이거 진짜 보통 그리고 윤석열 정권이 또 그 서버 압수해가지고 서명한 사람들 괴롭히면 어떡하지? 나는 공무원인데, 나는 우리 식구 중에 공무원인데, 이런 공포도 있어가지고요. 서명이 하기가 어려워요, 요즘 시대에. 근데도 이렇게 하는 건 엄청난 겁니다. 제가 문재인 청와대 청와보다 훨씬 더 많은 느낌이에요. 이 정도는요. 백만, 이백만 하고 맞먹는 겁니다.
자, 정리를 좀 잠깐 여러분께 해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탄핵 열차가 출발했습니다. 국민들의 분노와 민심이 국회 국민청원 사이트로 몰려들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 국회에서 발의해달라 이렇게 요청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윤석열 대통령 탄핵까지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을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청원이 오만 명만 넘어도 회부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만 명이 뭡니까? 팔십만 명을 넘어서서 팔십일만 명, 이제 곧 백만 명 넘어갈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탄핵안 발의가 됩니까? 탄핵안 발의해서 어, 통과하는 것까지 일단 단계가 하나 있지요. 발의하는 건 매우 쉽습니다. 요건이요. 구교형 기자님, 탄핵안 발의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네. 그 재적의원의 그 삼분의 이 그 찬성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삼백 명이 나온다고 생각하면은 네, 그렇습니다.
통과가 삼분의 이고 발의는 과반이면 되죠.
네. 과반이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만 가지고 발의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되는데, 네.
그런데 일단 첫 번째 단계가 탄핵안을 통과를 해서 대통령의 직무를 정지시키고 헌법재판소 최종 결정을 기다려야 되는데 우리가 박근혜 때 해봐서 아시죠? 그런데 지금 삼분의 이, 이백 명이 되려면 여덟 표가 부족합니다. 그게 국민의힘에 있는 거죠. 저는 국민의힘에서도 분명히 이거는 이대로는 안 된다. 나라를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그걸 확보를 해야 되는데 그래도 명색이 국민의힘으로 당선이 된 사람들인데 어떻게 쉽게 오겠습니까? 그거를 푸는 것의 첫 번째가 대통령이 헌법과 법률 중대한 위반 어떤 것을 했는지를 가려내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채해병 특검법이 중요한 것입니다. 대통령이 더군다나 법을 공부했던 사람 아닙니까? 법을 휘둘렀던 사람 아닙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헌법과 법률에 중대한 위반에 안 걸리는가 계속 그걸 피해 다니면서 이 짓을 지금 이 년째 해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하나 걸려듭니다. 그동안 말로 할 수 없는 뭐 경제 망친 거, 나라 위험한 상태에 빠뜨린 거, 일본에 넘겨준 거 이런 거는요 좀 추상적이죠. 구체적으로 헌법과 법률 중대한 위반이 있는 거 이걸 잡아내야 되는데 거기에 딱 걸린 게 바로 채해병 특검법인 겁니다.
예.
채해병 수사 외압 사건인 것입니다.
아무리 본인이 머리를 쓰고 빠져나가려고 해도 기본 성정이, 기본 성격이 막무가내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아닌 것을 기라고 우기고 그냥 뭐 내가 맘만 먹으면 어떤 놈이든지 그냥 응? 벌을 줄 수 있어. 내가 맘만 먹으면 아무리 큰 죄를 저질러도 살려줄 수 있어. 이런 생각으로 살아온 자기 때문에 그것을 감추지 못하고 드러나버린 사건이 채해병 사건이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본인이 그냥 야! 얘 인마 이거 되겠어? 이렇게 성질을 내가지고 구체적으로 지시를 한 정황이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거 특검하면 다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이걸 막아보려고 별수를 다 쓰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핵심적인 관계자들, 어, 너는 호주 대사로 가, 너는 국회의원 해, 너는 이거 해. 한 자리씩 다 주면서 입을 막아보려고 했지만 진실은 송곳과 같습니다. 반드시 뚫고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세상에 밝혀질 날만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채해병 특검법 통과가 매우 중요한 것이고, 특검을 해서 조사를 하다 보면 이런 것들 다 나옵, 나옵니다. 그런 순서들을 우리가 주의 깊게 지켜봐야 되는데 여기에 힘을 모아주는 것이 지금 우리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국회 국민청원 우리가 열심히 해서 이거 왜 필요한지 지금 보십시오. 결국 육십만 명 이따위 소리 하지 않습니까? 육백만 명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정어리TV 이 일에 함께 하려고 합니다. 힘을 모아줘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 말도 아닌 소리 짓거려대는 조선일보가 왜 조선일보입니까? 많이 보니까 그렇습니다. 많이 봐야 됩니다. 힘이 있어야 됩니다. 힘이 있어야 싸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함께 하자라는 말씀을 제가 계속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채해병 특검법 이걸 뭐 하니까 김흥국 가수 해병대 특검 반대 국민대회 또 이런 게 있었나 봐요. 여기에 참석해가지고 가짜 해병, 좌파 해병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저는 정말 김흥국 씨 볼 때마다 딱합니다. 어쩌다가 저렇게 됐을까? 응? 해병대원들의 명예에 먹칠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김규현 변호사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누가 우리 보고 좌파 해병이랍니다. 여기 계신 해병대 전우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여러분들 좌파입니까? 여러분들 무슨 공산주의자세요?
해병대는 나라와 국민을 위한 군대입니다. 국민의 아들이 억울하게 순직을 했는데 그 진상을 법대로 그 죽음의 원인을 밝히려고 한 수사단장을 수사기록 한 장도 안 본 대통령이 격노하고 그 부하들은 해병대는 왜 말을 하면 안 듣느냐고 겁박하면서 사건을 축소하고 보직해임하고 항명죄로 엮어서 누명을 씌웠습니다. 이런데도 해병대가 나서지 않는다면, 분노하지 않는다면 그게 정상입니까?
안진걸 소장님, 김규현 변호사 잘 아시죠?
예. 예, 예, 요즘 자주 뵙고 있습니다.
볼 때마다 보면은 참 올바른 생각 갖고 있고 아주 제대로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정어리TV 한번 나오시라고 그러세요.
예. 예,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주 아예 모시죠. 예, 분위기가 좋으니까.
좋습니다. 예.
저분은 이제 민주당 후보로 나온 적이 있으세요.
아,
그래서 본인은 오히려 그동안 잘 안 나섰어요. 왜냐하면 또 그 김흥국 같은 사람들이 저 민주당 뭐 앞잡이들이다 놀릴까봐. 그래서 원래 대표는 국민의힘 당원입니다. 정원철 해병대 해병이었는데 그 대표가 정원철 대표라는 분인데요. 그분은 국민의힘 당원이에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당원도 여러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이건 아니지 않냐 하면서 꾸려진 거예요. 근데 이제 세를 모으는 과정에서 당연히 다양한 정치 세력이나 다양한 성향이 있는 분들이 모여든 건데, 어, 좌파로 보니까 이 국민의힘 당원 출신 대표님이 내가 국민의힘 당원이었는데 어디서 좌파라고 하냐, 헛소리를 하냐고. 크게 절규하시더라고요. 예.
아니, 저는 그야말로 김흥국 그 가수가 있었던 집회 있잖아요.
음.
거기 계신 분들 뭐 빨간 옷 입고 있었던 진짜 그분들이 해병 맞냐고는 저는 묻고 싶습니다.
그렇죠.
오히려. 오히려 동원된 거 아니냐라는 의심이 있는 거죠. 여러 가지로.
몸만 한때 해병인 모르지만 이 해병대가 정의자유 해병대라고 되어 있는데 정의와 자유를 짓밟는 짓을 김흥국 씨가 하고 있는 거죠.
김흥국 씨는 뭐 제가 이렇게 뭐 말씀드리기 좀 뭐하지만 뭐 이것도 제가 들은 얘기입니다. 같은 동료 연예인 한 분이 굉장히 그 뭐 좀 상식적이지 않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예를 들면 이런 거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다음 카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커뮤니티 다음 카페. 그래서 다음 카페에 가입을 좀 해라라고 얘기했더니 진짜 카페인 줄 알았다고.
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잘 몰랐다고 그러더라고요. 잘 모른다. 현실에 대해서 잘 모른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사람 에피소드가 많죠.
많죠?
예.
예, 많은데 저는 그 뭐 좋아요.
<laughs>
본인도 연예인이지만 정치적인 생각이 있고 소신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거 하면은 그냥 깨끗하게 깔끔하게 하면 되지. 끝나고 나서 뭐 밥 안 사냐고 따지고 뭐 그런 거는 보면 좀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후배 해병대들하고 생각이 다르면 다를 수 있는데 그걸 좌파 빨갱이로 몰면 안 되죠. 그냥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하면 음. 오케이 하고 넘어갈 텐데 아직도 그런 수법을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게 아까 이제 약간 뭐 정광재 대변인이 뭐 육십만밖에 안 되는데 막 이렇게 이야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가 이번 청원 이렇게 났었을 때 왠지 이런 식의 반응일 것 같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국민의힘 수준이 전혀 민의를 제대로 파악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뭐 육십만 명밖에 안 되는데 그 뭐 민주당 당원만 해도 이만만 명이다 뭐 이런 식의 발언을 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논리라면 그러면은 국민의힘도 당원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뭐 청원 같은 거 안 합니까? 뭐 예를 들어 이재명 대표 뭐 반대한다 이런 청원 하나 못 하고 있잖아요. 그분들은 뭐 손 없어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런 반응까지 나와요. 지금 뭐 윤석열 탄핵 이 부분은 김정은 지령이었다라는 그런 극우 유튜버에서 또 이런 반응 나옵니다. 뭐 애초에 저는 이럴 거라고 판단했어요.
아이고,
그들은 그러고도 남았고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거니까.
아무튼 민주당이 이, 이번 임시국회 회기가 끝나기 전에 해병대원 특검법을 반드시 처리해서 진실에 목마른 민심의 갈증을 해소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강유정 대변인 발언을 들어보시죠.
국민에게 항명한 대가는 참혹할 것이다. 어제 있었던 해병대원 순직 및 수사외압 사건 특검법 국정조사 촉구 범국민 집회에서 나온 말입니다. 떳떳하다면 해병대원 특검법을 수용하십시오. 또 거부한다면 그건 자백입니다. 거부권이 부도덕한 정권의 가림막이 되어줄 수 없습니다. 오히려 몰락의 속도만 높일 뿐입니다. 이번 주 사 일 임시국회 회기가 끝나기 전 해병대원 특검법을 반드시 처리해 진실에 목마른 민심의 갈증을 해소하겠습니다. 별의 순간은 끝났습니다. 이제 벌의 순간만이 남아 있습니다.
표현이 참 라임이 괜찮네요.
아, 예.
별의 순간은 끝났다. 벌의 순간이 남았다. 국영 기자님.
네. 지금 안 그래도 이제 그런 그 별의 순간이 끝나고 벌의 순간이 온다고 하다 보니까 국회에서 이제 여러 가지 논의들이 한창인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운영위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예.
대부분 보니까 삼 실장, 칠 수석, 삼 차장 대부분 다 출석을 한 것 같고요. 다만 제가 방금 전에 이제 대화의 내용들을 양상들을 체크를 해봤는데 일단은 채해병 특검법에 대해서는 수사 결과를 지켜본 이후에 특검을 판단한 것이 순서다, 이런 종전의 말을 반복을 했고요. 김건희 여사의 그런 명품백 수수 의혹에 대해서는 이건 좀 세게 얘기했습니다. 불법적인 녹취와 촬영을 한 저급하고 비열한 공작 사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배후에 누가 있는지 철저히 조사해야 한다고 보는데 동의하는가라는 물음에 동의한다라고 답변을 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채해병 특검 관련해 가지고는 격노설이 사실 화두였는데 그 김태효 일 차장이 오늘 출석해서 그 격노하셨는가라는 고민정 의원의 질문에 그 실제로 들은 적이 없고 주제에 대해 아는 바가 없다라고 일단 부인하는 답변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